네, 안녕하세요. 6만 명 탈모 카페 운영자 탈모극복왕입니다. 저희 모네상스 카페에서 한 회원분을 모시고 왔는데요. 아이디는 탈모마크라는 분이시고 이제 군대 전역 이후부터 시작된 탈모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던 회원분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것은 여러 군데의 모발이식 병원들을 탐방하고 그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리고 추천도 해드릴까 해서 이렇게 모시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이제 모발이식 쪽에 좀 고민을 군 전역부터 하셨었는데 좀 그렇게 고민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된 이유나 계기 중에 가장 큰 게 뭔지 알 수 있을까요?
우선 아무래도 머리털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심리적인 그런 스트레스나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, 이제 20대 이제 중반 초반부터 계속 빠져왔던 머리가 지금 계속 이제 더 빠지고 있고 이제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.
네. 음, 음, 그렇죠. 그러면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뭔가 관리하시거나 뭐 약을 드시거나 그런 건 혹시 있으셨을까요?
혹시 바르는 약이나 먹는 약 이런 건 전부 사용 중인데 이게 네, 그쵸, 그쵸.
네. 아, 미녹시딜 같은 거. 네.
프로페시아나 이제 먹는 거.
프로페시아나.
근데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이제 진행을 멈춰주는 거지 치료가 되지 않는 거라서 저는 이제 좀 다른 이제 수단이 필요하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음, 음. 그래서 저희는 이 간단한 이제 소개 인터뷰를 마치고 나서 실제로 모발이식 병원들을 한 군데씩 가볼 예정이에요. 저희가 지금 강남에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강남역이나 뭐 압구정 이렇게 근처 위주로 갈 예정이고요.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탐방하는 과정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회원분들을 모셔서 인터뷰를 같이 해볼 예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이제 탈모 모발이식 병원으로 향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저희는 지금 황성주 털털 모발이식 센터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이 병원에서 상담을 받고 나서 이제 원장님은 어떤 스타일로 상담을 해주실지 기대가 되는데요. 일단 저희는 쭉 둘러보고 나서 차트 작성도 해보고 자연스럽게 상담도 받아볼 예정입니다. 지금 저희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. 가볼까요? 되게 인테리어가 되게 깔끔해요. 깔끔하고
여러 자격증이랑 기사 엄청 많네요, 진짜.
자격증이 뉴스 자격증 딱 봐도 들어오자마자 약간 전문가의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예방접종. 여기 보시면 국가대표 체육인들이 되게 많이 계시네요. 되게 유명하신 분 아닌가요? 얼마 전에 런닝맨에서 봤던 황기범 씨가 보이고요. 아, 마라톤 선수시죠?
여기에 국가대표 있네요. 모발이식 국가대표. 연예인들 위주로도 많이 하시는 곳 같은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. 세계 모발이식 학회 회장. 딱 봐도 포스가 <laughs> 있어 보이네요. 백금모낭상. 업적이 되게 화려하신 분이 아닌가 싶은 상담을 받기 전부터 기대감이 드는 병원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고 있네요.
안녕하세요. 네, 앉으십시오. 반갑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탈모가 좀 있으세요.
네.
혹시 이식을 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디자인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실까요?
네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요 라인 지금 여기 내려온 부분 있잖아요.
예,
여기를 기준으로 동그랗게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 본인이 한번 그려보세요, 그러면.
이런 요 라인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그거 잡아보시고요.
네.
네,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. 영훈 씨한테요. 요런 디자인을 할 거예요.
네.
그러면 영훈 씨가 그린 거랑 제가 그린 게 너무 다르죠?
네.
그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
네.
요 수술 전 수술 후인데요. 요 부위를 이식했고요.
네.
이 부위는 제가 심지를 못했거든요.
네.
근데 여기를 이식하고 나서 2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된 거예요.
네.
보시면 이 동그란 원 안에 탈모가 진행됐죠.
네.
그래서 탈모약, 방지약을 안 쓰면 기존에 있는 모발은 계속 진행되게 됐거든요.
네.
그래서 이 부분만 빠진 게 아니고요. 이 부분에 있는 머리도 같이 빠졌을 거예요.
네.
2년 동안.
그렇죠.
저 여기 4,300개를 심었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 된 거예요.
아,
근데 이식한 결과만으로 이렇게 절대 안 돼요.
약도 같이 먹어서.
예, 프로페시아를 2년 동안 먹였는데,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요 잔털들, 요 잔털이 좀 굵어졌고요.
네. 네.
약을 안 쓰면 계속해서 이렇게 탈모가 뒤로 뒤로 진행되게 돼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 진행 막자고 제가 약 시작을 했는데, 오히려 여기 있는 가는 털도 조금 굵어지고 또 심은 머리도 나고, 그래서 아까 전에 수술하고 약을 안 쓴 케이스하고 수술하고 약을 쓴 케이스가 너무나 다르니까 반드시 수술도 하고 약 쓰라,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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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뭐 이제 모발 이식도 하고 약물 치료도 진행을 하면 이제 프로페시아 같은 이제 약을 먹고 이제 약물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 혹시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 혹시 한번 말씀해 주실 거 있으시면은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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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프로페시아가 이제 나온 지 벌써 한 20년이 됐거든요.
네.
그래서 20년 동안 아주 심각한 부작용이 보고된 건 잘 없는데, 다만 그런 약물 썼을 때 확률적으로 한 100명 쓰면 한두 명 정도한테 성욕이 조금 떨어진다든지 이런 성적인 관련 그런 기능들이 좀 떨어진다 라는 이제 보고는 있긴 한데, 부작용 생기면 끊으면 또 다 이렇게 회복이 되니까 너무 걱정할 건 없고요.
네. 음, 네. 네.
저는 프로페시아 먹다가 그런 부작용이 있으면 아보다트라는 약으로 바꿔주고요.
네.
또 아보다트 먹다가 그런 부작용이면 또 프로페시아 바꿔주고 이렇게 하고요.
네.
뭐 그렇게 조절할 수 있으니까 뭐 부작용이 무서워서 내가 약을 안 쓰겠다 이래버리면 포기해야만 되는 상황이 되니까 뭐 그런 부작용이 걱정해서 약을 안 쓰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되고, 일단 한번 try 해보고 난 다음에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.
이제 상담 좀 받고 나서 나오셨는데 몇 천모 정도 받으셨나요?
4,500모 정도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
수술 방식은 어떤 걸로 하셨어요?
절개 방식으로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상담을 받으신 뒤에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?
되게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뭐 궁금했던 거나 이제 몰랐던 거 이런 것들을 다 좀 말씀을 잘 해주셔서 되게 편안하게 상담할 수 있었습니다.
예. 네. 상담받은 다음에 내가 몰랐던 사실이나 뭐 새로 알게 된 거나 이런 건 혹시 있으신가요?
그 뭐 약물의 부작용에 대해서 좀 약간 애매하게 알고 있던 것들을 좀 그런 것들 관련해서 이렇게 잘 말씀해 주셔가지고 좀 그런 걸로 좀 궁금증 채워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, 음. 지금 프로페시아 복용하고 계신데 혹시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들으셨어요?
성욕이 감퇴한다든지 좀 이런 얘기를 좀 들고 있어서 알고 있었는데 뭐 그것도 뭐 전체인 사람들한테 다 해당되는 것도 아니고 몇몇 사람들한테 이제 좀 발생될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뭐 걱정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, 네. 그쵸. 소수의 사람들이니까. 맞아요. 아마 4년 정도 복용하셨었나요? 3, 4년 정도?
네, 3년?
저도 한 5년간 복용했었는데 그런 일이 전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일어나지 않는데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어떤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약의 부작용 중에 뭐 몇천 명에 한 명 정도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너무 많은 고민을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탈모약 복용해서 탈모를 꼭 방지하시고 미녹시딜 바르시고 비오틴 복용해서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 황성주 털털 모발이식 센터에서 탈모 마크님과 같이 이제 상담을 같이 받게 되었고요. 6만 명 카페 모네상스에서 다양한 회원분들이 정보를 공유하고 탈모에 대한 고민을 소통하고 있는데요. 저희의 이 영상 이제 탈모 병원 탐방기를 통해서 더 많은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서 탈모 극복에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